농사의신 농신입니다. 3월 초가 되면 지금 대부분 농가에서는 묘목을 구입해서 자두밭을 지금 조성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지난번 유튜브에서 제가 그 자두나무를 심을 때 간격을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기존에 있는 자두나무 밭을 어떻게 다시 조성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20년 된 대석, 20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대석나무인데요. 20년 이상 되면 이렇게 온 나무 그 가지에서 이렇게 벌레들이 다 먹습니다. 안에 보면 다 벌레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20년 되면 나무가 굵고 세력이 약합니다. 그리고 굵은 가지에서 장가지 나가는 데서만 자두가 열리기 때문에 상품성 있는 나무 자두가 수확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20년 이상 되고 나무가 이렇게 병들었을 경우에는 부모님께서는 베어내시고 다시 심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대석 같은 경우 6월 말에 수확하기 때문에 바로 옆에다가 지금 얼마 전에 나무를 다시 심었습니다. 3년 된 대석인데 6월 말에 이제 그 자두를 따내고 바로 이 나무를 베어내면 이 나무가 그늘도 안 찌고 맨 그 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바로 내년 되면 4년차 되면 4, 5년쯤 되면 이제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옆에다 심습니다. 다시 베어내고 다시 어린 나무를 심는 것이 아니라 항상 오래된 나무를 그 대비해서 이렇게 가식을 해 두었다가 심는 것이 유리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저희는 옆에 보시면 대부분 오래된 나무들은 새로운 나무로 이렇게 가식해서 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3월 초가 되고 4월 달이 되면 이제 뿌리에서 이렇게 나무가 줄기로 물을 많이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이럴 경우에 나무를 항상 눕혀주는 거, 45도로 눕혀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대석 같은 경우나 이제 대석, 왕자두, 흑무사 같은 경우는 가지를 보통 3개에서 5개 정도 뺍니다. 저희는 이렇게 가지를 빼두었던 거 다 이렇게 끈을 매어서 눕혀주고 있거든요. 눕혀주어야지만 내년에 꽃눈이 형성이 잘 되고 또한 꽃눈이 형성이 잘 되어야지만 그 다음에 좋은 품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